안녕하십니까, 이원호입니다. 어, 비지팅 분들을 위해서 집을 찾아주는 일을 계속 하고 있는데요. 어, 집을 찾을 때 여러 가지 가족 구성원의 need에 따라 아이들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죠. 그래서 아이들이 있을 경우에는 아이들의 학업을 제일 우선적으로 생각하시는 분이 많고요. 아이들이 없이 부부만 오는 경우에는 조금 더 자유롭게 집을 선택하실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이 다 이제 아이들을 이제 데리고 오시기 때문에 아이들이 있는 가족을 중심으로 안내를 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일 년 정도 보통 사시는데 그 거주지의 계약에 맞춰서 입국 시기를 조절하는 거는 상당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비행기 항공편이 저렴한 것들이 보통 이제 스케줄 조정을 허락하지 않고 스케줄을 조정하면 엄청나게 많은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항공 스케줄을 확정을 하고 나서 그 날짜로 또는 그 날짜 전날 입주 날, 입주 날짜를 정하시는 게 무난히 진행되고 있는 과정입니다. 비행 입국일이 잡히면 그 날로부터 두 달 전쯤 되는 때에 집을 알아보기 시작하십니다. 그럼 집을 알아보는데 어디를 알아볼 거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자녀의 학군이 제일 우선시 되기 때문에 학교 점수 매기는 사이트가 있죠. 그래서 미국에서는 그레이트 스쿨 닷 오알지라고 예, 점수를 매겨서 그 점수를 가지고 이제 순위를 매기게 되죠. 지금 여기서 이제 검색 기준을 Public, District, School들만 일단 보게, 볼 텐데요. 주로 오시는 분들, 자녀분들이 거의 대부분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학생들이기 때문에 elementary 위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Davis Drive Elementary School은 아주 오래된 전통적인 명문 학교로 유명했어요. 계속. 어, 그래서 여기 가고 싶어서 예, 일부러 이민 오신 분도 있고, 또 중요한 거는 제가 왜 여기를 포커스를 맞추냐면 <laughs> H마트가 바로 옆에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요즘에 오시는 분들은 여기에 많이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자, 이 학교에 보내야겠다. 근데 이제 점수가 높은 학교들은 여기 아까 미들 스쿨에도 보면 십 점짜리 학교가 요 바로 옆에 또 있긴 해요. 요, 그 웨스, 요즘 이제 웨스트 캐리 이쪽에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엄청 많이 와서 사실 웨스트 캐리에는 학교가 다 캡이라서 다 차서 여기 못 들어가요, 학교에 지금 오시면. 근데 신기하게도 이 학교는 학교가 아직 캡이 아니더라고요. 예.
일단 그럼 또 캡을 어떻게 알아보냐. 여기서 구글에 Wake County School District Locator를 찾으시면 그 도로 이름, 도로 이름을 넣으라 그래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조슈아 글렌 Lane이 이제 좀 유명한데요. 여기서 뭐 아무, 아무 숫자나 뭐 이오이다. 그러면 이제 요거는 뭐냐면 지금 현재 학기, 현재 이천이십 년 여름부터 이천이십일 년 봄학기 예, 까지 어, 학교의 배정이에요. 그리고 학, 배, 학교 배정은 매년 달라져요. 선이. 그래서 이제 회의에, 회의해서 결정하는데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년 어떻게 된다. 그리고 이렇게 두 개를 항상 알려줘요. 그래서 이게 여기를 누르면 여기 Davis Drive Elementary School이라고 나오고 뭐 학스쿨 버스를 어떻게 다니게 되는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소로는 어, 이 학교에 갈 수 있다. 그리고 middle school은 여기를 갈 수 있다. 그리고 high school은 그린호프를 간다. 그래서 데이비스, 데이비스, 그린호프, 여기 상당히 좋은 명문들로 모여있는 학교이기 때문에 상당히 인기가 좋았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는 이제 이렇게 캡이라는 거 안 나오잖아요. 그죠? 근데 캡이 어떻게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만약 여기를 보면 이렇게 빨갛게 나와요. 그죠? This school has cap, enrollment cap. 그래서 이 학교는 이제 학생을 받지 않아요. 근데 middle school은 아직 괜찮고, 근데 팬터 크릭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중간에 전, 전학으로 오는 거를 이제 받지 않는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overflow school이라고 하죠. 예. Overflow school로 보낸대요. 예. 그래서 여기 문제예요. 만약 이제 찾으신 학교가, 예, 이렇게 검, 주소를 검색해서 이렇게 나온다면 좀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overflow school도 매년 바뀌어요. 그래서 예전과 같은 경우엔 어, 당연히 일로 갔던 가까운 데로 갔었는데 지금 올해 같은 경우에 뭐 작년부터 알스톤 리지나 호튼 크릭이라고 요 가까운 데 둘이 가까이 있는데 이제 서로 둘 다 캡이 되니까 이제 좀 더 위로 올라가서 학교를 여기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지금 거의 브라이어 클릭까지. 교육청 담당자들이 그렇게 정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쪽으로 오시는 거는 지금 비추예요. 왜냐면 학교를 여기까지 가야 되니까. 근데 이 학교도 지금 제가 어 작년부터 <laughs> 오신 분들 여기 많이 다니고 있는데 이 학교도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요. 좋은 학교예요. 다만 이제 스쿨버스를 탔을 때 스쿨버스 통학 길이가 조금 길다. 그래서 제가 제일 추천하는 거는 여기다. Davis Drive Elementary School이 예, 좀 괜찮아요. 예, 좀 괜찮고, 그리고 무엇보다 H마트 가까이 있으니까. 예.
이렇게 Davis Drive Elementary School Grade School 닷 오알지에서 여기를 가겠다. 그러면 여기에 Homes for Sale 여기를 누르면 Zillow 바로 넘어가요. 근데 여기서 우리는 살 게 아니니까 렌트로 바꿔서 돈을 하면 이 구역에만 살면 이제 이 학교로 간다는 거죠. 근데 여기 Zillow boundary는 그렇게 정확하진 않아요. 그래서 항상 방금 보여드렸던 어, 주소로 주, 여기서 주소가 나오잖아요. 이 주소를 가지고 Base School Locator로 반드시 한번 쭉 꼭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예. 그래서 여기를 request tour를 하고 어, 또는 request apply 바로 해도 돼요. 사실 뭐 현지 사는 저한테나 뭐 아시는 분한테 한번 가서 봐달라 할 수도 있지만 사진이 다 있잖아요. 그리고 요즘엔 in-person tour가 잘 안 돼요. 왜냐하면 social distancing 뭐 COVID 때문에 지켜야 한다고. 그래서 request 한다 그래도 좀 쓰리디 home이나 이런 걸로 예, 대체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물론 요즘 계속 풀리고 있어서 가서 저도 최근에 가서 많이 봐드렸고 하기 때문에 볼 수 있는데 뭐 그닥 네, 큰 문제는 없어요. 보통 웬만하면. 네. 그래서 그냥 request apply를 해서 아마 이메일 올 거예요. 전화 여기서 전화번호는 그냥 어 제 전화번호를 쓰셔도 되고 저한테 얘기하고 어 이메일 주소로 아마 답이 올 거니까 전화로 오기도 해요. 근데 어 이메일로 보낼 가능성이 더 높아요. 그래서 일단 뭐 어떻게든 아니면 저한테 얘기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다른 정착 서비스 해주시는 분한테 얘기하셔도 되고 뭐 이 이렇게 해서 요, 요런 정도 수준 천오백 불에서 천육백 불 사이로 지금 거의 대부분 생각하시면 돼요. 예. Upchurch Farm Townhome인데요. 조슈아 글렌 레인이 많이들 사시는 곳이에요. 그래서 천육백 불 정도. 예, 착하죠. 이 정도면. 그래서 거의 다 천육백, 천칠백이라서 이제 이쪽에 많이들 아마 거의 살고 계세요. 여기가 괜찮고. 그리고 학교가 바로 예, 여기에요. 학교가. 학교가 여기 때문에 여기 바로 걸어갈 수 있고 여기에 수영장도 있고 그래서 저는 여기 적극 추천드려요. 그리고 H마트도 바로 여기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걸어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돌아가도 되고. 그러니까 이, 이 가운데 모든 게 다 되니까 사실 너무 좋죠. 그러니까 그래서 요, 요 지역을 저는 적극 추천해 드리는 바입니다. 자, 어플리케이션 넣고 하는 거는 다음 시간에 또 마, 마저 말씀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